우선 컴퓨터에서 저장된 데이터를 불러옵니다. 데이터를 불러온 다음에 myRIO 상에서 이것을 작동시키게 되면은 컴퓨터에서 불러왔던 데이터가 살아나고 그 다음에 각각의 저장된 값을 이용해서 모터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시간 간격을 줘서 한꺼번에 움직이지 않고 동시에 여러 가지가 움직이게 한 건데, 아니, 동시에 여러 가지가 움직이지 않게 하고 한 개씩 움직이게 한 건데, 이렇게 한 이유는 실제로 로봇팔을 제작하였을 때 급격한 이동으로 인해서 관절에 손상이 되거나 충돌을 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씩 움직이게 일단 설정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저장된 값을 기준으로 위치를 미리 집어두면은 이 값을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제가 클릭으로 그 array를 바꿔주고 있지만 나중에는 자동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